오늘 하나님 말씀은 역대하 20장 15절로 17절입니다. 제가 읽어 올립니다. 야하시엘이 이르되 온 유다와 예루살렘 주민과 여호사밧 왕이여 들을지어다. 여호와께서 이같이 너희에게 말씀하시기를 너희는 이 큰 무리로 말미암아 두려워하거나 놀라지 말라. 이 전쟁은 너희에게 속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라. 내일 너희는 그들에게로 내려가라. 그들이 시스 고개로 올라올 때에 너희가 골짜기 어귀 여루엘 들 앞에서 그들을 만나려니와 이 전쟁에는 너희가 싸울 것이 없나니 대열을 이루고 서서 너희와 함께한 여호와가 구원하는 것을 보라. 유다와 예루살렘아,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고 내일 그들을 맞서 나가라. 여호와가 너희와 함께하리라 하셨느니라 하매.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인생의 산을 만났을 때입니다. 삶은 환경을 극복해가는 과정의 연속입니다. 학생은 시험을 잘 쳐서 다음 과정으로 넘어가야 하고, 사업가는 회사를 성장시키기 위해 어려운 환경을 극복해야 합니다. 그렇게 우리는 누구나 삶의 문제를 겪고 있습니다. 그런데 어떤 환경은 우리 힘으로는 도저히 해결하기 불가능한 것을 만나는 것이 인생입니다. 어려운 정도가 아니라 도저히 우리 힘으로 해결할 수 없는 삶의 문제. 오늘 본문의 여호사밧 왕이 그와 같은 위기를 만나게 됩니다. 모압과 암몬 그리고 마온의 연합군이 수많은 군사를 동원해서 유다에 공격해 옵니다. 적들의 연합군의 수가 너무나 많아 도저히 여호사밧 왕이 그 해결할 수 없는 문제입니다. 그때 여호사밧 왕은 어떻게 그 위기를 극복하고 승리를 얻은 것인가? 우리가 그 비결을 배운다면 우리도 삶의 문제 앞에서, 어려운 문제, 불가능한 문제 앞에서 우리가 승리하고 극복해 나가는 그런 비결을 얻을 수가 있을 것입니다.
오늘 그 비결을 알아봅니다. 첫째로 여호사밧 왕은 성전으로 나아갔습니다. 국가의 위기를 당한 여호사밧 왕은 유다 백성들과 함께 하나님의 성전으로 나아갔습니다. 솔로몬이 성전을 건축했을 때 하나님이 솔로몬 왕에게 하신 약속이 있었습니다. 백성들이 어려움을 겪을 때 성전에 나와서 기도하면은 하나님이 들어주신다고 약속하셨어요. 그 약속을 믿고 여호사밧 왕이 성전에 나와서 기도합니다. 역대하 20장 8절로 9절입니다. 그들이 이 땅에 살면서 주의 이름을 위하여 한 성소를 주를 위해 건축하고 이르기를 만일 재앙이나 난리나 견책이나 전염병이나 기근이 우리에게 임하면 주의 이름이 이 성전에 있으니 우리가 이 성전 앞과 주 앞에 서서 이 환난 가운데서 주께 부르짖은즉 들으시고 구원하시리라 하였나이다. 여호사밧은 국가의 위기를 맞아 기도한 것입니다. 주변 왕들을 찾아 도움을 구한 것이 아니에요. 오직 하나님의 전능하심을 믿고 하나님 앞에 나와서 기도한 것입니다. 우리도 삶의 어려운 문제를 만날 때 먼저 기도해야 합니다. 기도는 우리 삶의 모든 문제를 해결하는 천국의 열쇠예요. 어떤 문제건 기도하면 응답됩니다. 만일 응답되지 않는다면 그게 곧 응답이에요. 하나님의 뜻이 아니기 때문에 하나님이 응답하지 않는 것. 그러나 우리가 대부분의 문제는 기도하면 하나님이 응답하셔요. 만일 우리에게 어려움이 여전히 남아있다면, 우리 인생에 어떤 문제가 남아있다면 여러분이 기도하지 않았기 때문이에요. 기도하면은 해결돼요. 기도는 놀라운 능력이에요. 천국의 문을 여는 열쇠예요. 여러분이 만일에 기도했는데 아직 해결되지 않고 있다. 그것은 기다리라는 거예요. 때가 되면 응답한다는 거예요. 어떤 문제건 하나님은 응답하셔요. 예수 믿는 자들의 특권이에요. 이 삶에 그 두려움이 없어. 불가능이 없어. 믿음으로 나아가면은, 기도하면은 하나님이 다 들어주셔. 하나님의 자녀의 특권이에요. 빌립보서 4장 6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모든 일, 인생의 모든 일, 여러분의 모든 일, 기도하면 하나님이 응답하신다.
또한 하나님은 기도를 통해 우리와 친밀해지기를 원하셔요. 우리의 삶의 문제를 주시는 것은 기도를 통해 하나님과 교통하고 교제하고 하나님께 가까이 나오기를 바라는 하나님의 마음이에요. 하나님은 우리가 기도하면서 하나님을 찾고 우리 영적 아버지를 찾아서 그분과 교통하고 그분과 가까이 하는 것, 이게 여러분을 향한 아버지의 마음이에요. 또한 우리가 왜 기도해야 되느냐? 성도는 그리스도의 군사라고 성경이 말씀하십니다. 디모데후서 2장 3절, 내가 그리스도 예수의 좋은 군사로 나와 함께 고난을 받을지니. 우리 삶은 끊임없는 전투의 현장입니다. 세상의 죄와 내 자신의 탐욕과 그 배후에 있는 악한 영, 마귀와의 싸움이에요. 세상에서는 편안한 삶이라는 게 있을 수 없어요. 우리 현실과 세상의 유혹과 죄와 그런 것들과 싸워나가는 게 신앙생활이에요. 그렇게 세상의 전투에 나선 우리들에게, 그리스도의 군사인 우리에게 가장 좋은 것이 기도라는 무기예요. 기도는 불가능을 가능케 해요. 기도는 어떤 문을, 어떤 닫힌 문이건 열게 해요. 기도는 사람의 마음을 움직여서 우리를 돕게 해요. 그러므로 우리가 기도하는 거예요. 기도는 만능이에요. 우리가 기도하지 않으면은 세상에서 믿음을 지키고 산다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세속과 죄와 마귀에게 눌려 늘 부끄러운 삶을 살게 됐어요. 예수의 제자들이 간질병 걸린 그 아들을, 어떤 아버지가 간질병 걸린 아들을 예수의 제자들께 데려왔어요. 근데 예수의 제자들이 치료하지 못해요. 쫓아내질 못해요. 예수님이 한마디 하셨어요. 이 악한 귀신아, 이 아들에게서 떠나라. 즉시로 떠났어. 간질병이 치료됐어요. 나중에 제자들이 조용히 예수님께 묻습니다. 예수님은 한마디만 치료가 됐는데 우리는 왜 치료가 되지 않았나요? 우리는 왜 귀신을 쫓아내지 못했나요? 마가복음 9장 28절로 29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집에 들어가심에 제자들이 조용히 묻자오되 우리는 어찌하여 능히 그 귀신을 쫓아내지 못하였나이까? 이르시되 기도 외에 다른 것으로는 이런 종류가 나갈 수 없느니라 하시니라.
우리가 기도하면 귀신도 쫓아낼 수 있어요. 수십 년 전에 한국에서, 지금 중국에서 귀신을 쫓아내는 믿음의 사람들이 너무나 많아요. 적어도 여러분들이 남에게 들어가 있는 귀신은 못 쫓아낼지라도 여러분들 자신에게 붙어있는 귀신은 쫓아낼 수 있는 권세가 있어요. 기도하면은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명하노니 내게 틈을 탄 이 더러운 귀신들은 떠나갈지어다. 그러면 떠나가게 돼 있어요. 기도하는 사람에게 그런 능력이 있어요. 그러므로 우리는 기도해야 합니다. 삶의 환난 앞에서 기도해야 합니다. 여호사밧이 국가의 절대절명의 위기 앞에서 기도한 것처럼 우리가 기도하면은 여러분들이 겪는 삶의 모든 문제, 자녀를 위한 기도, 남편을 위한 기도, 내 자신의 사업을 위한 기도, 내 자신을 위한 기도, 그 모든 것 기도하면은 다 들어주셔요. 한 가정의 어머니는 자녀를 위해서 기도할 책임이 있어요. 어머니가 자신의 지혜와 세상의 교육으로서 교육할 수 있는 것보다 기도하는 것이 훨씬 그 아이가 올바로 자랄 수 있는 길이에요. 또한 여호사밧은 혼자 기도하지 않았습니다. 모든 백성이 모여 합심으로 기도했어요. 합심으로 기도하는 것은 놀라운 능력이 됩니다. 놀랍게 응답하시는 열쇠가 됩니다. 마태복음 18장 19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진실로 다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중에 두 사람이 땅에서 합심하여 무엇이든지 구하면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께서 그들을 위하여 이루게 하시리라. 합심하여 기도하면 반드시 응답하신다는 약속입니다. 그러므로 삶의 어려움을 만날 때 합심하여 기도하는 것은 신속하고 확실한 응답의 비결입니다. 국가가 어려움을 당할 때 많은 사람들이, 국민들이 합심해서 기도하면 국가의 위기에서 하나님이 건져주십니다. 교회가 시험을 당할 때 성도들이 모여 함께 기도하면 시험을 이기게 됩니다. 가정이 어려움을 당할 때 가족들이 함께 모여 기도하면 하나님이 반드시 응답하십니다. 그래서 가정예배가 중요한 거예요. 가정에서 합심해서 아내나 남편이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하면은 반드시 응답됩니다.
여호사밧이 국가의 절대절명의 위기 앞에서 기도한 것처럼 우리도 기도하면 삶의 모든 문제들이 하나님의 능력으로 해결되는 것입니다. 둘째로 성전에서 하나님이 응답하십니다. 여호사밧과 백성들이 성전에 모여 기도할 때 하나님의 말씀이 선지자에게 임하게 되었습니다. 역대하 20장 14절로 17절입니다. 여호와의 영이 회중 가운데서 레위 사람 아시엘에게 임하셨으니 그는 아삽 자손 맛다냐의 현손이요 여히엘의 증손이요 브나야의 손자요 가레아의 아들이더라. 야시엘이 이르되 온 유다와 예루살렘 주민과 여호사밧 왕이여 들을지어다. 여호와께서 이같이 너희에게 말씀하시기를 너희는 이 큰 무리로 말미암아 두려워하거나 놀라지 말라. 이 전쟁은 너희에게 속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라. 내일 너희는 그들에게로 내려가라. 그들이 시스 고개로 올라올 때에 너희가 골짜기 여기 여루엘 들 앞에서 그들을 만나려니와 이 전쟁에는 너희가 싸울 것이 없나니 대열을 이루어 서서 너희와 함께한 여호와가 구원하는 것을 보라. 유다와 예루살렘아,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고 내일 그들을 맞서 나가라. 여호와가 너희와 함께하리라 하셨느니라 하매. 이 말씀이 여러분들에게 주시는 주님의 음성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호와가 여러분들과 함께하고 있어요. 여호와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대신 현실의 문제들과 싸워주고 계셔요. 그러므로 여호와 앞에서 여러분들에게는 하늘의 문이 열려지게 되어 있어요. 하나님의 구원의 응답이 백성들이 모여서 성전에 모여서 교회에 모여서 기도할 때 임한 것입니다. 그러므로 모여서 기도하는 것에 성령의 역사가 나타납니다. 특별히 교회의 예배 중에 가장 강력한 성령의 역사가 나타납니다. 기도가 응답되고 하나님의 음성이 들리게 돼요. 그래서 주일 예배가 중요한 것입니다. 예배 중에 성도들이 성령의 역사를 경험하는 것은 여러 통로입니다. 기도할 때 혹은 찬양할 때 성령의 감동을 경험할 수가 있어요. 찬양하는데 마음이 뜨거워져. 기도하는데 감동이 돼. 그러나 가장 확실한 주님의 음성은 목사가 선포하는 설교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주어지게 돼 있어요. 선포하는 말씀을 통해서 응답되게 돼 있어요. 정상적인 주의종은 기도하며 주님이 주시는 영감으로 말씀을 받게 됩니다. 그리고 그 받은 말씀을 준비해서 강단에서 주일날 여러분에게 전하게 돼 있어요.
그러므로 그것은 목사의 말이 아니에요. 하나님이 목사에게 주어서 여러분들에게 전하는 말씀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 말씀을 통해서 주님의 음성을 듣게 되고 말씀을 통해서 응답을 받게 되고 그 말씀이 여러분들에게 능력이 되는 거예요. 살아있는 기적의 말씀이 되는 거예요. 세계적인 목사님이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제가요, 설교하는 것은 그리 어렵지 않습니다. 그런데 설교하기 위해서 주님이 주시는 말씀을 받는 것이 마음에 항상 부담이 돼요. 그 말씀을 받기 위해서 집중해야 됩니다. 그래서 그 주님으로부터 오는 말씀을 받아서 그 말씀을 풀어 설교하면은 성도들에게 진정한 주님의 음성이 되고 생명이 되고 능력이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정상적인 목사는 하나님으로부터 말씀을 받고 그 말씀을 풀어서 강단에서 설교하면서 또 강단에서 생각지 않게 주는 하나님의 음성이 있고 그것을 전하면은 그것이 여러분들에게 능력이 되고 주님의 음성이 되는 것입니다. 그게 정상적인 설교예요. 역대하 20장 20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에 백성들이 아침에 일어나서 드고아 들로 나가니라. 나갈 때 여호사밧이 서서 이르되 유다와 예루살렘 주민들아, 내 말을 들을지어다. 너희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신뢰하라. 그리하면 견고히 서리라. 그의 선지자들을 신뢰하라. 그리하면 형통하리라 하고. 왜 선지자들을 신뢰해야 됩니까? 선지자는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서 성도들에게 전하는 사람이에요. 그가 말씀의 주체가 아니에요. 하나님이 그를 통해서 말씀하시기 때문에 주일날 선포되는 말씀에 여러분들이 귀를 기울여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그 말씀에 신뢰해야 되는 거예요. 성도들이 예배 중에 주의 종의 말씀을 듣고 내게 주는 말씀으로 믿고 나아가면 하나님의 역사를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배가 중요한 거예요. 셋째, 여호사밧이 믿음으로 화답할 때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여호사밧은 하나님의 승리의 약속을 믿고 전쟁에 나갔어요. 그런데 이해하기 어려운 모습으로 나갑니다. 군대가, 그 여호사밧의 군대가, 유다 군대가 나가는데 그 군대 앞에 성가대를 세웠어요. 군대 앞에 성가대가 서서 진군을 하는 거야. 적들을 향해서 나가는 거야. 만일 적들이 공격해오면 무장하지 않은 성가대는 아주 전멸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태로 나가는 거야.
왜 그렇게 한 것입니까? 하나님이 약속하셨으니까. 너희는 가만히 서서 내가 적들을 물리치는 것을 보라. 이렇게 약속하셨으니까. 역대하 20장 17절. 이 전쟁에는 너희가 싸울 것이 없나니 대열을 이루고 서서 너희와 함께한 여호와가 구원하는 것을 보라. 유다와 예루살렘아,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고 내일 그들을 맞서 나가라. 여호와가 너희와 함께하리라 하셨느니라 하매. 이 전쟁은 하나님이 하실 것이니까 너희는 가만히 서서 보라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하나님을 믿으면은 여러분들이 현실에 가만히 서서 있는데 하나님의 하늘 문을 여셔서 여러분의 사업의 문을 여시고 돕는 자를 붙여주시고 도저히 해결할 수 없는 문제들을 해결하시는 역사가 하나님 앞에 서 있기만 하면 나타나게 돼 있어요. 여호사밧은 철저히 그 말씀을 믿었어요. 그래서 군대 앞에 성가대를 세웠어요. 우리가 싸우지 않고 이길 것이니 하나님을 찬양하자. 군대 앞에 성가대를 세우라고 하나님이 말씀하신 게 아니에요. 여호사밧이 믿음으로 행한 것입니다. 그렇게 행한 것이. 우리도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면은, 말씀이 떨어지면은, 응답이 오면은 믿음으로 나아가야 하는 거예요. 우리 믿음이 하나님의 말씀에 화답해야 돼요. 주저하지 말고 믿음으로 나아갈 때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나는 거예요. 오늘 제가 그 단톡방에 올렸지 않습니까? 우리 믿음 생활 속에서 두 가지 실수가 있어요. 주님보다 앞서 행하는 것. 어떤 문제를 주님께 물어서 기도해서 주님이 말씀하시는 대로 믿음으로 나아가면 기적이 일어나는데 물어보지도 않고 내 멋대로 해. 그리고 주님 나가서 주님 이 길을 축복해 주세요. 전혀 성경적인 방법이 아니에요. 어떤 일을 하려 할 때 주님 어떻게 할까요? 기도하면서 주님이 가르쳐 주시는 길로 가면은 성공이 보장되는 거예요. 또 어떤 사람은 주님이 가르쳐 주셨어. 이 길로 가라, 이렇게 하라 말씀하셨어. 그런데 믿음이 없어서 나가질 않고 주저하고 주저앉아 있어. 그러면 그 말씀이 소멸돼 버려요. 우리가 일단 주님의 뜻을 알았으면은 믿음으로 행해야 되는 거예요. 앞으로 나아갈 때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나는 거예요. 막힌 문이 열리고 도움의 손길이 나타나는 거예요.
자, 마지막으로 여호수아가 가나안 땅 정복을 위해서 요단강을 건너려 합니다. 그때 하나님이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십니다. 여호수아야, 너는 제사장들에게 법궤를 메고 요단강에 들어가 서 있으라. 그렇게 할 때 요단강물이 갈라질 것이다. 이 말씀에는 아주 위험과 모험이 필요한 말씀이에요. 왜냐? 그때 요단강물은 장마철이라 강물이 강둑까지 넘쳐 흐르고 아주 급격하게 흐르는 급류예요. 그 흐르는 강물에 법궤, 이스라엘 백성들이 생명보다 더 귀하게 여기는 법궤를 메고 그 급류로 들어가라는 거야. 이것은 매우 큰 믿음의 모험이에요. 그러나 여호수아는 하나님이 말씀하셨기 때문에 우리 상식으로 이해할 수 없지만 말씀에 순종해서 제사장들이 법궤를 메고 그 급히 흐르는 물로 들어갑니다. 계속 들어갑니다. 쓸려갈 수 있는데 들어가요. 그런데 갑자기 기적이 일어났어요. 그 물이 말라버리는 거예요. 물이 사라지는 거예요. 물줄기가 갑자기 위에서 바깥으로 다른 쪽으로 향해버렸어. 그리고 마른 땅이 나타났어. 이스라엘 백성이 수백만 백성이 그 마른 땅을 건너가게 됐어요. 기적이 일어났어요. 왜 일어난 것입니까? 여호수아가 상식으로 이해할 수 없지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믿음으로 나갔을 때, 여러분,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말씀하시면 하나님의 뜻이 분별되면은 믿음으로 걷는 여러분들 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불가능이 가능하게 되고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나고 기적이 나타나게 돼요. 그래야지 우리 삶에 놀라운 하늘문이 열려지게 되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이 말씀하시면 담대히 나가야 합니다. 하나님이 말씀에 책임져 주실 것을 믿고 담대히 나가야 합니다. 여러분 인생에 두렵게 급하게 흐르는 물 같은 삶의 문제를 만날 때가 있어요. 여러분들이 어떻게 해결할 것입니까? 인간의 능력에 한계가 있어요. 여러분들이 해결할 수 없는 삶의 문제가 너무나 많아요. 어떻게 하실 거예요? 하나님 앞에 나오셔요. 기도하셔요.
그리고 말씀에 집중하셔요. 그리고 주님이 들려주시는 마음에 감동되는 말씀을 받으셔요. 그 말씀대로 믿음으로 나아가셔요. 그러면 여러분 삶에 하늘 문이 열려지고 여러분들을 묶어 있었던 현실의 모든 문제가 해결되고 하나님이 여러분들에게 이루시는 놀라운 역사들을 보게 될 것입니다. 우리 모두 그런 믿음의 사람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